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 월요일 최고의 날. 그 어느 것도 하나님 경외함의 중요 가치관을 흔들리지 못하게. 열왕기상 칠 장. 아침이면 아들 킴이 일찌감치 우리 집에 온다. 교회 예배 세팅을 킴이 하기 때문이다. 아침에 킴이 문 열어달라고 전화를 하면서 간밤에 교회에 도둑이 들어서 교회 앞에 텐트를 훔쳐가려고 뜯다가 다 뜯지 못하고 갔다고 한다. 어제 비가 왔는데 도둑들은 비가 오는 날 잘 들어온다고 하더니 그래도 다 뜯어가지 못했으니 감사. 교회 예배는 후배 선교사인 이한용 선교사님이 키스왈리로 아주 멋지게 설교를 해주셨고 어제는 은경 사모님도 같이 와 주어서 감사 감사. 교회 맨 앞자리에 은경 사모님이 앉아있는데 사모님을 보면서 왜 그렇게 울컥 울컥 나는 눈물이 나는지. 은경 사모님은 정말 예쁘게 생긴 사모님이다. 저렇게 예쁜 사모님이 아프리카에 선교사로 와서 남편 선교사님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주고 있어서인지 그냥 은경 선, 사모님은 보고만 있어도 은혜가 된다. 내가 참 예뻐하는 사모이다. 선교지에서 아이 셋을 또 얼마나 잘 키우는지. 학교 다닐 때 신학교에서 선교학 전공했다는데 이한용 선교사님이 자기 사모처럼 학교 전공 잘 살려서 사는 사람이 드물다면서 사모님 칭찬한다. 참 귀한 부부이다. 선교지에서 사랑해주고 싶은 후배 선교사 부부라 감사. 어제는 정말로 요한복음 강해 설교 찍으려고 했는데 흐흐흐흐 전기가 팍 나갔다. 전기가 나가도 요즘은 이전 같지 않아서리 금방 돌아오는디 음, 영 안 들어온다. 전기가 없는데 지금 내가 어떻게 묵상글을 올리고 있는지 묻지 말라. 다 노하우가 있다. 흐흐. 어제는 안방에 계속 촛불을 켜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인가 커다란 곤충 하나가 나타났다. 자그만 새 같은 사이즈인데 푸다덕 푸다덕 거리더니 어디로 숨었는지 안 보인다. 흠, 나 잠잘 때 나타나면 어쩌지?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었지만 들어왔으니 나가겠지. 방을 옮겨서 남편 사무실에 갔는데 그 곤충이 그곳에 나타났다. 으악! 소리 한번 지르고 남편 아래층에서 올라오고 일단 안방에서는 그 곤충이 나왔다는 거 아닌가? 감사 감사. 나는 또 자리를 옮겼다. 오늘 묵상은 좀 짧게 해야겠당. 열왕기상 칠 장 오십일 절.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When all the work King Solomon had done for the temple of the Lord was finished, he brought in the things his father David had dedicated, the silver and gold and the furnishings, and he placed them in the treasuries of the Lord's temple. 솔로몬이 드디어 성전 만드는 공사를 마쳤다. 공사하기 위해 들어간 재료들이 얼마였을까? 열왕기상 칠 장은 온통 이 성전을 짓기 위해 들어간 재료들 이야기다. 나무들도 엄청 좋은 나무들을 사용한 것 같다. 그러니 돈으로 따진다면 도대체 얼마를 들였을까? 이렇게 큰 재정을 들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마친 솔로몬. 솔로몬, 받은 재물이 많아서 부를 많이 누렸지만 그 부를 하나님 성전 짓는데 많이 헌금하고 헌물한 것도 사실이다. 그런데 그의 마지막이 어떠했는가? 그는 유종의 미를 거둔 왕은 아니다. 그렇게 지혜도 많았고 하나님이 주신 부도 많았고 명예도 많았고 그야말로 누림으로 말한다면 엄청난 누림의 주인공이었는데 왜 그의 종말은 아름답지 못했을까? 이방 여인들을 많이 아내로 맞이했던 것이 그 주 원인인데 그 이방 여인들이 한 일이 무엇이었는가? 솔로몬의 가치관을 바꾸는 일이었던 것이다. 그의 가치관이 바뀌었던 것이다. 그는 처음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고 아내로 맞이한 이방 여인들의 가치관에 동의를 하고 마침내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을 솔로몬도 섬겼다고 하는 것. 이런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가? 가능했던 것이다. 그만큼 가치관이 바뀐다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선택에 무서운 일이 되는 것이다. 왜 성경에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했을까? 믿지 않는 아내, 믿지 않는 남편을 만나게 되면 자연 그들이 함께 살면서 가치관의 차이가 있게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차이로 인해 누군가 하나는 양보를 하게 된다는 것이다.
솔로몬의 가치관을 바꾸게 한 것은 그의 이방 아내들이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누구랑 친하게 지내는가, 누구랑 어떤 이야기를 자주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가, 우리의 가치관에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 리가 없다. 세상 연속극 자꾸 보고 있으면 그 연속극에서 강조하는 가치관 따라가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보는가, 무엇을 듣는가 늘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다. 성전 짓는다고 건축 헌금 있는 대로 다 드렸던 솔로몬도 그가 바친 헌금이 그를 끝까지 주님 앞에 견고하게 지켜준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암만 헌금 많이 하고 암만 구제 많이 해도 그 사람이 마지막까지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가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마지막 길을 결정지어 주는 것이다. 나는 내 스마트폰 화면에 올려져 있는 성구가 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이 말씀에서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라는 말씀, 무엇보다도 결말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나는 명심하고자 이 성구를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핸드폰 화면에 올려놓았다. 결말인 것이다. 과거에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았고 현재 얼마나 좋고가 아니라 결말인 것이다. 그러니 마지막까지 우리는 얼마나 조심하면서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하는지, 그렇게 마지막까지 신앙생활 잘 하려면 만남은 중요한 것이다. 내가 누구랑 자주 만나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신앙생활 잘 하다가 결혼 적령기 놓쳤다고 아무한테나 결혼하고 싶어하는 싱글들, 나는 좀 더 신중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괜찮다. 일단 결혼하자. 솔로몬 짝나기 짝 딱 싶다. 결혼 때문에 하나님을 포기하지는 않게 되기를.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다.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치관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잘 지키기를. 주님께 돈을 얼마나 많이 바친 것이 우리의 마지막을 개런티하지는 않는다는 것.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은 하나님을 잘 믿으라는 계명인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많이 드리고 싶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많은 돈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우리가 필요한 거지. 하나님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하는 사람을 찾는다. 돈 벌어서 하나님 잘 섬기겠다는 사람들은 그다지 하나님에게 감동이 되지 못한다.
솔로몬보다 더 하나님께 제물을 많이 드린 사람이 있을까? 이 어마어마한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한 사람이 솔로몬인데, 그러나 그의 말로 비참하다. 이방 여인들 품에서 놀아나다가 그의 인생은 처참하게 끝나고 만다. 무엇보다 그는 그의 가치관을 마지막에 파는 것이다. 그 지혜, 그 명예, 그 부, 다 헛것이 되고 말았다. 그가 무엇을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중요시 여기지 않았는가에 대한 우리들의 평가가 필요하지 않는가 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솔로몬의 말로를 생각하면서 참 숙연해지는 시간입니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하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나는 누구와 친하게 지내는가에 대한 생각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믿음 좋은 싱글들 짝을 못 찾는 상황이 많이 있는데 싱글들에게 결혼 자체가 우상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키스왈리 선생 또 하나를 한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지금 화요일, 금요일 일주일에 두 번 오는 선생님은 공부를 너무 어렵게 가르치셔서리 흐흐흐. 좀 쉽게 가르쳐줄 선생님을 어제 하나 섭외. 흐흐흐. 월요일도 가정교사 모시고 키스왈리 열공. 이래야 내가 계획한 대로 한 달 이내로 키스왈리 설교를 할 수 있을 듯. 아예 설교할 내용으로 키스왈리를 집중적으로 공부할 계획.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끝까지 잘 믿는다는 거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와 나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 완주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거는 노력 좀 해야 됩니다. 저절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노력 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자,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가까이 하려면 투자가 필요합니다. 시간을 투자하고 정성을 투자하고 물질도 투자하고 저희들의 노력이 필요하겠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올바른 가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이 귀한 가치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가치관을 어, 참 세상에 쓰잘데없는 것, 시시한 것들, 가치 없는 것들과 절대로 어, 바꾸는 일 없기를, 절대로 타협하는 일 없기를, 오늘 신앙생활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하는 그 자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 우리 no compromise, no compromise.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잘 믿는 그대와 내가 되기를 참으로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이 오늘도 그대와 함께 동행하여 주십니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 그대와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 맡기시고 오늘 아자 하나님이 경외하면서 잘 살아가는 그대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